크게, 최대한 큰 거.
보란 듯이.
경고.
경고!
빨간 글씨로.
빨간 글씨 경고.
경고. 와이퍼 앞에다가 딱 크게 크게 작게 하지 마.
예, 메모지 하나 얹어놔야죠. 뭐라.
남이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운다 생각해봐라. 니도 내 자리에 서 있다고 생각해봐라. 네가 일하고 갈 일이가.
너무 긴 거 아니에요?
예의는 지키십시다.
<laughs> 저기 선생님 너무
같이 살면서 이럴 수가 있습니까?
훈민정음 쓰시는 것 같아요, 선생님.
뒷장 넘겨, 뒷장 넘겨.
<laughs> 예.
내 이걸 끝까지 기억할 것이다.
아, 네, 선생님.
네 번호 1123 외워놨다. 또 이래 사이드 올려놓으면 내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.
예. 예, 예. 네.
너 그리고 평생 지켜보겠다.
네.
한 장 더 써!
아니, 오늘 안에 끝난 거죠?
<laughs> 네가 이러고도 사람이가.
<laughs> 경고장이 너무 긴 거 아니에요? 무슨 공소장이에요?
너 때문에 나는 중요한 약속을 잃었다.
경고장이? 그래요. 하고 싶은 얘기 다 해보세요.
친구를 잃었고, 부모와 가족에게 신임을 얻지 못했고, 너로 인해 화가 났으며 화병이 났고, 이로 인해 스트레스가 났어.
내가 이제 기다려볼게요. 예. 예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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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나의 수명이 줄어들었고, 네가 사이드 브레이크 하나를 내리지 않음으로 인해서 막대한 손해가 발생을 했으므로 나 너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.
지금 여러분께서 아직까지 경고장 문구를 듣고 계십니다. 네.
너도 똑같이 돌려줄 것이며 너로 인해 발생한 이 손해배상을 청구할 것이므로 그로 말미암아 <laughs> 내가 힘들고 어젯밤에 분해가지고 잠을 못 잤다는 그도 그럴 것이 내가 지금 글을 쓰고 있음에도 이 종이가 아깝고 이 펜이 아깝고 다음 문구를 쓰는 내 머리가 아까울 정도이므로 <laughs>
지금 아는 단어 다 나왔어, 지금. <laughs> 마무리는 해주셔야죠. 이무로까지 했어요. 자, 거기까지.
거기까지.
이무로?
예.
이무로 끝나요?
예.
<laughs>
뒤는 상상에 맡길게요.
비보.